뻥장군의 더롱다크 시작합니다.
아이, 좀 애매한데? 됐다. 이것만 해라. 자, 계속 작업을 합시다. 여덟 시간. 이제 열고. 자, 뭐 날밤 까도 괜찮고 바람이 확 가라앉는데? 자, 잔잔하게 작업하고 있는 우리 사시미 선생님. 대량으로 작업이 들어갔는데 물 마셔야겠다. 물 마시고. 여기서는 지금 낮밤이 바뀌어도 별 상관은 없어요. 일단 고기 한 점, 고기 다 던져놨냐? 이건가? 미끼인데요. 어, 내 늑대고 이건가? 이거군. 자, 불 여섯 시간 쭉 든든하게 먹고, 자, 계속, 계속 가자꾸나. 한 세트. 아, 이제 자야겠다. 이게, 아, 다섯 시간. 피로도만 회복하고 옆에다 불 붙여서 저기서 화살, 활을 여기서 만들 필요가 있나? 화살촉 몇 개야? 삼십 개. 열 개 정도만 더 만들고 싶은데 석탄이 몇 개 남았지? 아, 이거 불을 다시 못 살리는데 다섯 시간. 이게 여기서 밤이 되면 안 돼요. 화살, 화살이 좀 오래 걸리는데 여섯 시간인가 걸리지? 아, 글쎄, 일단 만들어 보고. 하나, 둘,
Feels like something is sapping my energy.
셋. 아, 이거 자자. 자는 게 좋겠어. 일단 불을 좀 지피고 자겠습니다. 푹 딥슬립은 하지 말고 하나, 둘, 셋, 넷, 여덟 시간만 자자. 네, 연성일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짜자잔, 물 마시고 여덟 시간만 일단 자고 작업을 옆에서 해야겠어.
여기 불은 안 꺼질 거야. 불이 이제 실외기 때문에 좀 오래 가는데. 자, 네 시간이나 남았는데. 음, 어떡하지? 단풍나무 작업은 사무실 가서 할까? 하나, 둘, 벌써 해가, 야, 벌써 정오가 지났어. 자, 이제 불 꺼지나? 두 시간, 두 시간. 작업을, 아, 회사 도착. 열심히 <laughs> 일하십시오. 일한 자는 거시기하다. 자, 일단 물 오 리터 들고, 내가 하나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드시고요. 물 쭉 먹고. 아, 밤에 일하시는 분들이 많다. 제 방송 보시는 분들은 심야에. 두 시간, 고철 여섯 개. 이거 다 만들어? 표, 표, 표. 일단 네 시간 넣어놓고 만들어봐.
I'm gonna have to leave something behind.
하나. 아, 해 지는데? 이거 이제 슬슬 나가야 되는데? 심프로 사무실로. 아, 욕심 부리는데 사심이. 그만. 망했다. 그만 만들어. 자, 고철 두 개 남았지. 네 개? 이 정도면 됐다. 몸무게 사십 킬로그램. 아, 바람이, 바람이 예사롭지 않은 것 같은데. 에이, 인생 뭐 있어? 다 만들고, 다 만들어. 다 만들어. 다 만들고, 옆에서 아예 활까지 작업하고, 오늘 밤은 여기서 자자.
All I can think about is food.
먹을 게 없는 것도 아니고. 자, 이제 꺼져가겠지? 두 시간이. 불이 웬만해서 꺼지질 않네. 지금 넣으면 좀 그런가?
This pack is getting kinda heavy.
<clears throat> 그러십시오. 그럼 또 제가 활기찬 목소리로 월드 오브 탱크에서 씨디님을 맞이하겠습니다. 지금 해 뜨는 거지? 두 시간. 하나, 자, 여기까지만 만들어. 여기까지만. 여기까지만 만들고 밥 먹고 물, 물 먹고, 에이, 부들개지 먹으면 되죠. 먹을 거 많이 있으니까. 저쪽 동굴에는 고기가 없지 아마? 다 들어. 석탄도 좀 들고. 자, 요거 시간을 좀 널널하게 만들어야 돼. 지금 네 시간 넣고 단풍나무 들고 있지. 체온은 예, 확실히 십사 도. 아니 이거 이거 야, 단풍나무랑 여기 있냐? 다 빼. 이거 빼고 일단 도끼 내려. 자, 네 시간 일단 가고. 자, 불 시간에 따라서 이제 내가 작업하는 게 달라지는데 두 시간 완성합시다. 두 시간 사, 물 좀, 야, 나무 좀 넣어라. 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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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. 너무 많이 넣었다. 아, 이건 아닌데. 화살도 더 만들까? 자, 활 하나 완성을 하고. 자, 쇠활은 일단 여기다, 어, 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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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. 자, 활이 완성이 되었고요. 자, 그러면 창고에다가 일단 여기 있는 건 다 가져갈 것들인데, 음, 아, 줄 하나 만들어야 돼. 줄 하나 만들고, 활 백 퍼센트짜리는 빼놓고, 쇠지뢰도 가지고 다닐 필요 없고, 망치도 이제 안 갖고 다닐 거고, 기름 뭐 이거 일단 오십이 개나 만들었네. 화살대 두 개, 두 개. 자, 화살촉 넣어놓고, 이거 뭐 이렇게 많냐? 횃불 다 넣고. 이십팔 킬로그램? 몸이 깃털처럼 가벼워졌네. 자, 그러면
About now.
화살을 만들 수 있지. 아, 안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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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든든함. 아이고, 아, 든든함 날아갈 뻔. 자, 부들개지 많이 있으니까 부들개지 팍팍 먹어. 이걸로 오늘 배 터지게 먹어라. 풀 뜯어 먹는, 아, 오랜만에 이 앞에 고기 하나 있지 않냐? 남은 거? 일단 사십 개에다 맞춰. 먹고, 화살을 다시 만들고, 한 대를 추가로 화살을 만들고,
Something's making me feel
야, 필요해? 아이고, 날 샜는데? 여기서 잘까? 아, 두 시간. 이게 온도가 저까지 못 미치겠지? <laughs> 많이 준비하십시오. 그래서 많이 먹으면 되지. 한 개, 한 개 있네. 이거 들고 동굴 가서 몇 시간만 자고, 영하 이십육 도? 예, 동굴에 가서 많이는 못 자겠고 한 여섯 시간 정도만 자고, 야, 체력이 얼마나 형편없었으면 이렇게 많이 떨어지지? 자, 이제 뭐 고기 줄 겁니다. 뭐 내가 풀만 먹이는 사람도 아니고 마음이 넓지 않습니까, 제가? 자, 이쪽에 늑대가 없겠지? 늑대 있으면 잡아서 뜯어 먹어버릴 거야. 안 보임. 어우, 오로라 분위기인데? 늑대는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. 어이씨, 두 마리다. 얘 바로 앞에 있는 건가? 동굴 앞인가? 모르겠네. 위치가 좀 가깝긴 한데 저거 늑대, 저 늑대네. 아, 또 야간, 야간뽕 한번 해야지 또. 아, 이리 와. 아, 나무에 이렇게 껴서 오면 미끼, 형, 미끼. 어, 고기를 안 쳐다봐? 아, 봤지? 자, 죽방 날라가겠습니다. 빡! 이거 웬 또 식량이야? 이거, 아, 이거 할 수 없이 또 불펴야 되네. 일용할 양식을 주시네, 이분이 또 여기서. 꽃 만나도 잡아먹어야죠. 뭐 그까짓 거 뭐 한두 번 만나는 것도 아니고. 자, 요거 시간은 없지만 고기니까 굽고, 예, 가죽, 내장 이런 거 다 필요 없고. 가죽 벗길까? 음, 나무가 좀 있나? 다 넣어야 될 것 같다? 이십일 도 더 넣어야 되는데? 다 넣어라. 그래도 안 될 것 같은데? 이게 될까? 으쌰. 육, 오, 사, 삼. 야, 이씨. 나무 더 넣어야 돼. 당황스럽네. 겁내 춥네. 네 개는 되나? 이거 하나에 일 도씩 올라가나?
야, 야, 다섯 개. 이 정도면 영상 나오겠지. 영상. 아유, 삼 킬로미터밖에 안 돼. 이 조악스러운 놈. 야, 바람 불면 안 되지? 내가 이 불을 어떻게 피웠는데? 야, 영, 야, 이런 제기랄. 아, 고기, 생고기 들고 가는 우리 사시미. 야, 바람이 그 불을 끄네. 있는 나무 없는 나무 다 털어서 탈탈 털어넣는데? 근데 아까 늑대 소리가 두 마리였는데.
Drained.
자, 냄새 이 스택. 늑대는 보이지 않고. 한, 아, 벌써 해 뜬다. 아, 근데 오늘 블리자드 칠 것 같은데? 혹시 이 동굴 앞엔 고기를 구워놓은 게 없을까? 사무실 앞에도 지금 신비한 호수 사무실에도 고기 많은데. 아, 춥다. 아우, 추워. 늑대는 없는 듯. 이거 한 개 뛰어가야지. 영하 사십일 도인데 이거 실내 온도 나오나? 이게 밖에가 이렇게 추우면 실내도 영하로 떨어지는데? 일단 고기. 어우, 추운데 여기? 여기 석탄도 있는데? 영상, 다행히 영상 나오는데? 야, 이거. 야, 대, 답 없다. 이거 분리 더 추워지면 일단 물 먹고 자도 되겠지? 어, 고기가 미끼로 만들고 영 점 일이, 영 점 이. 배는 든든한데 많이 잘 건 아니니까. 아, 그럼 이제 편하시게 하시면 되긴 돼요. 일단 여섯 시간씩 못 자겠고 네 시간씩 끊어 자겠습니다. 이게 바람 소리가 거칠어. 예, 이게 실내 동굴 온도가 팍 떨어지면 그냥 죽기 때문에 끊어서 자겠습니다. 피로도만 회복을 하겠어 그냥. 영상 구 도. 떴지. 그치?
이스리예뻐님 추천 감사합니다.
네, 미스리 예뻐님 어서 오십시오. 자, 요거 두 시간만 더 잘까?
안개가 지금 심하게 꼈는데 이 정도 피로도면, 예, 사무실까진 가겠지? 자, 가자. 자, 스펜서 하우스에서 짐 챙겨서 안개 겁나 꼈는데. 자, 일단 이 고기 세 점. 날씨는 좋은데 안개가 좀 영하 십삼 도. 스펜서 하우스에 지금 나무가 남았나? <clears throat> 아까, 아까 죽은 늑대도 지금 까마귀 소리 찾아가야 되는데 지금 나무까지 일단 좀 모으고 왼쪽 멀리서 까마귀 소리 들리는데 이놈 가죽하고 내장은 패스. 고기가 삼 킬로그램밖에 안 나와. 늑대들은 영양가가 없어. 역시 곰을 때려잡아야 든든하게 먹지. 차를 만들어서 끓여 먹고 가야 될 것 같다. 예, 체력 관리를 조금 해야 될 것 같아. 저 스펜스 하우스에 석탄이 몇 개 남았는데 불 좀 피우고 곰 한 마리에서 보통 한 삼십 킬로그램대, 무스가 한 사십 킬로그램 한참 먹습니다. 곰 잡으면 예, 요리 레벨만 오 찍어 놓으면 예, 아주 아주 좋은 식량이지 곰탱이가. 자, 화살 꽂은 늑대를 찾아야 되는데 아, 마당새 이름 입에 안 감김. 네, 착착 감기는 맛이 없음. 여기 내가 파밍 안 했지? 했나? 안 했지? 안 한 줄 알고 있었어, 야. 맞아. 야, 이거 미스트인데? 음. 늑대 이 앞에 있는 거 이거 고기 도축 아까 다 했죠? 예. 활 꽂고 튄 놈을 찾아야 되는데.
아, 일단 불 피우고 고기 좀 굽고, 불 피우고 고기 굽고, 그리고 짐 챙겨서 나가자. 나무가 있나? 일단 있는 걸로 한번 떼어보고. 자, 일단 화살촉을 오십 개를 더 만들었기 때문에 거의 화살촉이 이제 백 개 가까이 돼요. 해안가 고속도로에도 한 사십 개 지금 남았으니까 화살촉은 아마 내가 죽을 때까지 쓸 수 있을 거야. 네, 화살촉 백 개면 자작나무가 이제 감당이 되나 안 되나? 그런 게 문제지. 두 시간 삼십팔 분인데 영상이 될 듯? 삼 도, 이 도, 일 도 영상. 자, 하나, 둘, 셋.
Can't feel my hands.
자, 고기 구워서 배부르게 먹고, 지금 여기서는 화살이나 연락에 자작나무 마른 거. 자, 이, 이거 이제 다 들고 나와야지. 다 갖고 나갈 거니까 망치만 빼고. 삼십사 킬로그램야. 야, 이게. 자, 화, 일단 자작나무 하나. 아, 여기 도끼 내려놨지. 아, 큰일 날 뻔했다. 도끼. 도끼를 잊을 뻔했네. 자, 고기 싸, 싸. 냄비하고 이것도 다 들고, 아직 다 든 게 아니잖아, 지금. 자, 하나 먹으라. 자, 든든하게 미끼로 만들고, 영 점 구 됐어. 자, 화살을 한 대 빡시게 만들고. 어휴, 해지네. 나 또 시계 안 봤네. 아이, 그 바, 야간 여행을 좋아하냐, 너는? 자, 뜨거운 차는 저기 있으니까 들고 가면 되고, 이것도 이제 다 갖고 나가고, 석탄은 버리, 지금 몸무게 사십일. 가져갈까? 에이, 냅둬봐.
I might have to drop some gear.
혹시 여기서, 혹시 여기다, 여기 뜨거운 거 한 잔 마시면 되고, 고기 하나는 미끼 두 개는 내려놔. 미끼 두 개 내려놓고, 한 시간 십이 분. 물, 물이 몇 리터니? 이 리터? 물을 좀 들어야겠네. 자, 물 두 개 들고, 하나, 둘, 사십이 킬로그램. 전반적으로 지금 다른 건 다 괜찮죠? 피로도만 조금 메롱한데, 자, 횃불 쓸데없는 거 내려 놓고 가자.
Wonder if I can drop any of this gear.
탈출하겠습니다. 자, 아, 여기 중앙으로 가면서 여기도 파밍할 게 좀 남았는데 이건 놔두고 가야 될 것 같아요. 여기 석탄이랑, 예, 고철 조각이랑 몇 개 나오는데 아까 화살 맞은 놈을 찾아야 돼. 까마귀 소리로 아까 화살 꽂고 한 마리가 튀다가 어서, 어서 죽었는데 저건가? 저 앞까마귀? 아, 저긴 원래 시체 있는 데인데 저쪽으로 갔을 것 같은데. 야, 이쪽에 있는 석탄 같은 거는 손을 안 대고 그냥 가고, 예, 이건 나중에 여기 다시 와서 쓸 수 있으니까 지금 나무가 없으니까 나무만 좀 챙기고, 여기 다시 불 피울 건 되네. 예, 석탄 일곱 개만 있으면 불은 피우거든요. 야, 클릭이 안 되냐? 예, 네 개. 저 집안에 지금 세 개 있으니까 불은 피우겠네. 여기도 석탄이 있지 아마? 자, 지금 먹을 거는 든든하게 있고, 부들개지를 캐도 되긴 하는데 지금 시간 낭비할 때가 아니야. 이제 곧 달 뜨기 때문에 오늘은 오로라가 뜰 것 같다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? 조금 불안하니까. 어이, 좋은 게 나오네.
I think I can use this.
고철은 놔두고 나무는 챙기고. 자, 여기다가 어, 석탄 내려놔. 나중에 와서 쓸, 쓸 수 있게. 늑대 저기 있다. 야, 저거 호수 한가운데서 죽으면 내가 저걸 화살을 뜯을 수 있간디? 이거 갈 수 있나 저거? 갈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안 될 것 같기도 하고. 이놈 아까 화살 꽂고 간 놈 맞는데 저까지 갈 수 있나? 오, 오, 돼질 뻔. 야, 이 자식들이 늑대 가지고 낚시를 하네. 빠져 죽을 뻔했습니다. 가뜩이나 몸도 무거운데. 아이, 독살 맞은 것들. 별의별 수를 다 쓰네. 깔끔하지 못하게. 자, 이제 기, 즐겁고 희망찬 몸을 가지고 빠져나가자. 지금 반대편 능선 쪽을, 산등성이 쪽으로 하나도 파밍을 안 했는데, 이건 나중에 밀튼 갔다 내려오면서 어, 화살이 이런데 뚝, 이러, 이런다니까. 화살을 많이 쏘면 이런 맛이 있어. 길에서 막 줍는 거지. 그럼 나 화살 몇 발이야? 열한 발. 자, 저런 거 늑대 정도는 뭐 오라고. 어딨냐? 어, 여기, 여기 벌써 여기까지 왔냐? 자, 미끼의 반응을 보-, 이거 한 방에, 이거 화살을 잘 뺏어야 되니까.
야, 이 꼬꼬 가면 안 돼. 부러졌지? 어, 맞지도 않았어? 여기 부러졌네. 피도 안 흘렸는데? 이거 건널 수 있나? 오오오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자, 저놈 다시 오겠지 뭐. 다시 오면 잡으면 되지 그때. 자, 이번에는 서서 싸 할까? 서서 싸? 앉아서 하지 말고. 이씨 한 마리가 아닌데? 이, 이놈이 아까 그 놈인가? 아나, 미끼. 자, 앉았어. 정확하게 헤드샷. 이거 고기 필요 없어. 지금 밤 늦었는데 빨리, 빨리 탈출해 일단. 아까 여기서 늑대를 세 마리나 죽였는데 늑대들이 많다? 자, 로즈잎은 채취를 해가고 나중에 이런 진통제 모자라지 않나? 야, 이 로즈잎이나 뭐 이런 영지버섯 따로도 파밍하러 다니겠네. 진짜 백 일 막 삼백 일 이렇게 살아버리면. 두 마리? 이상하다. 아까 세 마리 잡았는데 뭔 늑대가 이렇게 많지? 벌써 젠되진 않았을 텐데.
I need to find some place to escape this cold.
음, 조금 춥네. 아, 저리 건너갔어야 되는데. 삥 돌았네, 제기랄. 아, 또 먹을 거 있네. 눈앞에 사부들 이런 거 버릴 수도 없고. 우리 사시미가 욕심이 좀 많네. 음. 몸이 얼어붙어 가는데도 일단 눈앞에 먹을 게 보면 일단 뜯고 봅니다. 그의 욕심은 끝이어든지. 그러니까 조폭됐겠지. 인생 불쌍한 녀석. 먹을 걸 이렇게 집착하면 장수 못해. 야, 여기 늑대 세 마리인가 잡아놓은 데 여기 아니야? 철로 건, 저, 저거 시체 같은데 저게? 아이, 저거 구워서, 아이, 곰 있어갖고 내가 아까 배회했지? 야, 이거 달 뜨기 시작한다, 사시미야. 얼른 사무실 가자. 사무실 갔다가 정리하고 밀튼 마을로 가겠습니다. 자, 저체온증 왔지만 뭐 이 정도는 충분히. 자, 몸무게를 줄여. 먹어. 먹어, 먹어, 먹어. 영 점 칠. 자, 좋은 미끼야. 저거 맞죠? 늑대 세 마리 잡아놓은 거. 예, 건너갈 수 있겠지? 아, 몸이 무거워지는데? 근데 밀튼 마을 같을 때는 진짜 커피가 있어야 되는데 왜 이 캐릭은 커피를 도대체 보지를 못하지? 구경을 못했어, 커피를. <clears throat> 그래도 무스 가방이 있고 든든한 버프가 있으니까 예, 사십 킬로미터까지는